한 작은 마을에 철학과에 푹 빠진 학생들이 모여있는 철학 클럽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매주 금요일 저녁에 모여 각종 철학적 주제를 토론하고 상상력을 동원하여 다양한 시나리오를 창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느 날 그들은 버나드 윌리엄스의 결과주의 비판을 주제로 삼았습니다. 그것은 모두에게 무거운 주제였지만 클럽의 회장 제이미는 이 주제를 재미있는 썰로 만들어 보자고 제안했습니다. 제이미는 이런 말을 꺼냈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기묘한 실험실에 있다고 상상해보자. 여기에 세 명의 과학자, 도덕주의자 피터, 공리주의자 리사, 그리고 윌리엄스의 철학을 따르는 제이미가 있다. 그들은 모두 최신 발명품, 도덕 결정 머신이라는 기계를 테스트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이 기계는 버튼을 누르면 최선의 결과를 예측하고 모든 사람에게 이로운 결정을 제시해 주는 역할을 합니다. 피터는 첫 번째 실험으로 마을의 에너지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5명의 주민을 희생시키고 발전소를 건설하는 시나리오를 기계에 입력했습니다. 기계는 계산 끝에 발전소 건설이 전체 마을에 장기적으로 이득이 될 것이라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피터는 기뻐하며 이 기계는 인간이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최선의 결과를 선택할 수 있도록 돕는군 이라고 외쳤습니다. 다음은 리사의 차례였습니다. 그녀는 마을의 도서관 확장을 위해 몇몇 귀중한 고목을 베어내는 시나리오를 기계에 입력했습니다. 기계는 도서관 확장이 마을 사람들의 교육 수준을 높이고 결과적으로 그들의 삶의 질을 개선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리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와, 피터, 이 기계는 정말로 모든 사람을 위한 최선의 결정을 내릴 수 있어 라고 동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이미의 차례였습니다. 제이미는 기계 앞에 서서 한참을 고민한 뒤 마을에서 가장 중요한 유적지 근처에 쇼핑몰을 지을지 말지를 기계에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유적지는 마을의 역사적 정체성과 관련이 깊었지만 쇼핑몰 건설은 경제적 이익을 가져다 줄 것이 분명했습니다. 기계는 결국 즉각적인 경제적 이익을 고려하여 쇼핑몰을 지으라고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제이미는 곧바로 제동을 걸었습니다. 잠깐, 기계는 전체 그림을 보지만 이곳에 사는 사람들의 정체성과 감정은 고려하지 않잖아. 마을의 유산과 그들의 고유한 이야기를 무시할 수는 없어. 제이미의 말에 피터와 리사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제이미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결과만을 중시하면 우리는 인간다움을 잃어버릴 수 있어. 도덕적 결정을 내릴 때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의 감정과 정체성도 중요한 거야. 즉각적인 결과가 최선처럼 보일 수 있지만 우리는 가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사람들을 연결하는 끈을 기억해야 해. 이후 철학클럽에서는 도덕 결정 머신 실험을 바탕으로 결과주의와 인간의 정체성 간의 관계에 대한 더 깊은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그날 모임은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제이미의 이야기는 클럽의 전설로 남아 계속해서 회자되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윌리엄스의 통찰을 통해 도덕적 결정이 단순한 계산 그 이상임을 깨달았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에 에픽톤이라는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에픽테토스를 깊이 존경하는 사람들이 모여 살던 곳으로 마을 주민들은 그의 이론을 생활의 지침으로 삼고 있었습니다. 이곳에는 솔라라는 젊은 농부가 살고 있었는데 그는 항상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일들 때문에 골머리를 앓곤 했습니다. 솔라는 특히 날씨에 대한 걱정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곤 했습니다.
농사를 짓는 사람에게 날씨는 모든 것이었지만 그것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아무에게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매일 아침 일어나 하늘을 바라보며 흐린 날은 비가 오지 않을까? 맑은 날은 가뭄이 지속되는 건 아닐까라는 걱정으로 시작하였습니다. 이런 날이 계속되던 어느 날 솔라는 마을 회관에서 열린 에픽테토스 철학 강연에 참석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마을의 현자이자 에픽테토스의 사상을 전하는 자였던 제논이 강사로 나섰습니다. 제논은 말했습니다. 사람들이여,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하는 지혜를 배우십시오. 우리의 내면적 판단과 욕망은 우리 손안에 있지만 날씨와 같은 외부 상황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이 말을 들은 솔라는 마치 머리를 한 대 맞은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강연이 끝난 후 솔라는 제논을 찾아가 물었습니다. 그럼 저는 농사를 짓는 사람이니 날씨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합니까? 제논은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젊은이여, 하늘을 바꿀 수 없다면 당신이 대응 방식을 바꾸어야 합니다. 채소가 마르지 않도록 가뭄을 대비해 물 저장 시설을 만들고 장마철에는 수확기를 앞으로 당겨 가능한 한 많은 작물을 먼저 거두십시오. 솔라는 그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이후 솔라는 그의 조언을 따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날씨를 탓하기보다는 대비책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물이 필요할 때를 대비해 저수조를 만들고 풍작을 위해 농작물을 다양화했습니다. 가을이 되었을 때 그는 그 어느 해보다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솔라의 변화를 보고는 그가 진정으로 에픽테투스의 가르침을 이해했음을 알았습니다. 솔라는 이제 더 이상 날씨를 걱정하는 대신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했습니다. 그는 마을 아이들에게도 항상 말하곤 했습니다. 걱정조차도 자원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에서 평안을 찾으십시오. 그의 농장은 점점 더 번창해갔고 마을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를 자주 꺼내어 자신들의 삶에 적용하곤 했습니다. 그렇게 솔라는 에픽테토스의 가르침을 직접 체험하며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는 것의 중요성을 전하며 살아갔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먼 훗날까지도 에픽돈을 넘어서 많은 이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결국 그의 삶은 그 자체로 많은 이들에게 중요한 교훈이 되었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바람개비의 방향을 조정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나 자신이다. 세 번째 이야기, 한적한 시골 마을 에피쿠로스의 철학을 바탕으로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다니엘이었습니다. 다니엘은 도시의 번잡함과 끝없는 경쟁에서 벗어나 자연의 품에서 진정한 쾌락을 찾고자 이곳 시골로 이주하였습니다. 그러나 단순한 자연의 아름다움이나 소박한 생활 그 자체가 다니엘에게 참된 행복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에피쿠로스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그는 진정한 쾌락이 무엇인지 깨닫기 위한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첫날, 그는 아침 이슬을 맞으며 들판을 거닐었습니다. 그에게 자연의 고요한 아름다움은 감각적인 쾌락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금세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쾌락은 일시적이며 더 깊은 충만함을 줄 수 없다는 것을요. 에피쿠로스의 철학에 따라 그는 이 감각적 쾌락을 넘어서기 위한 노력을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다니엘은 자신의 작은 정원에서 채소를 가꾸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손에 흙을 묻히고 식물의 성장을 돌보는 일에서 그는 놀라운 내적 평화를 느꼈습니다.
몸은 피곤했지만 마음은 평온했습니다. 그는 이것이 단순히 외부의 감각적 자극에서 오는 즐거움이 아니라 내적 평온과 성취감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 하고 깨달음이 온 순간 그는 진정한 쾌락이란 단순히 외부의 즐거움에 대한 추구가 아니라 내면의 조화와 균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며칠 후 그는 이웃의 할머니로부터 부엌에서 직접 만든 파이를 선물 받았습니다. 그는 그 파이를 먹으며 맛있다고 생각했지만 진정한 기쁨은 파이 자체의 맛이 아니라 그것을 건넨 할머니의 따뜻함과 친절에서 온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연결과 나눔이라는 더 큰 쾌락이 그를 감쌌습니다. 그날 밤 그는 에피쿠로스의 절제와 지혜 속에 진정한 행복의 비밀이 숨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후로도 다니엘의 여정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는 많은 것을 보고 배우고 경험했습니다. 에피쿠로스의 쾌락주의는 마냥 즐기는 삶이 아닌 삶의 진정한 가치와 의미를 찾는 길임을 알게 되었죠. 다니엘의 삶, 절제와 사색, 그리고 알게 모르게 이어지는 인간들과의 관계 속에서 진정한 쾌락을 찾아가는 산 증거였습니다. 에피쿠로스의 철학은 다니엘에게 삶의 소소한 순간들을 진심으로 감사할 줄 아는 능력과 함께 진정한 쾌락을 경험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다니엘의 이야기는 결국 우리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전해줍니다. 감각적 즐거움에 한눈 팔지 말고 더 깊고 지속 가능한 행복을 위한 내적 평화와 균형을 찾는 것을 잊지 말라는 메시지를 말이죠. 결국 다니엘의 시골 마을에서의 삶은 단순한 쾌락의 추구가 아닌 참된 행복에 다가서려는 여정이었던 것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아주 먼 시골 마을에 평범하지만 호기심 많은 청년 재민이 살고 있었습니다. 재민은 세상의 이치와 자연의 비밀을 푸는 데에 큰 관심이 있었지만 항상 너무나 평범한 일상에만 갇혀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마을 장터에서 우연히 한 노인의 강의를 듣게 되었는데 그 노인은 스피노자의 철학, 특히 범신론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노인은 말했다. 자연은 곧 신이며 신은 자연이다. 우리가 보는 나무, 흐르는 강물, 그리고 매일 뜨고 지는 태양 모두가 신의 일부분이란다. 재민은 그동안 단순히 존재하는 것으로 여겼던 자연이 사실은 신과 동일시될 수 있다는 이 새로운 관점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이 사상을 자신의 일상에 적용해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재민은 집 근처 강으로 나갔습니다. 평소와 다름없는 아침이었지만 그는 이제 강물을 신의 한 조각으로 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는 물살에 손을 담그며 방울방울 떨어지는 물이 신의 목소리인 양 집중했습니다. 그 순간 재민은 마치 강이 그에게 말을 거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나는 항상 여기 있었고 너와 함께 흐르고 있다. 재민은 자신이 한 물방울일 뿐인 우주의 장엄함 속에서 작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재민은 마을 산책길에서 한갓바람을 맞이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바람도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바람에 얼굴을 스치며 신의 숨결을 느끼려 했습니다. 바람은 속삭였습니다. 나는 모든 것을 연결하고 모든 것 속에 존재한다. 그러니 나를 두려워하지 말고 나와 함께 춤춰라. 재민은 바람결에 몸을 맡기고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 재민의 이러한 변화에 의아해했지만 그가 보여주는 새로운 형태의 삶의 방식에 점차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재민이 자연 속에서 신을 발견하고 각자의 삶도 자연의 일부로서 의미를 찾는 모습을 보고 감명을 받았습니다.
재민은 또다시 나무 아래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눈앞에서 한 마리의 작은 개미가 부지런히 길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개미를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작은 생물마저도 신의 일부란 말인가? 그렇다고 생각이 들자 그는 모든 생명이 신의 일부이자 전체임을 점점 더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누가 더 크고 작든 상관없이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몇 년이 지나 재민의 이런 새로운 철학적 시각은 마을 전체에 퍼졌습니다. 사람들은 자연을 더 아끼고 서로를 더 존중하게 되었습니다. 범실론은 그들의 삶 속에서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법을 가르쳐 주었고 결국 마을은 더욱 조화롭고 평화로운 공동체로 변했습니다. 그러다 재민은 깨달았습니다. 결국 범실론이란 것은 자연을 관찰하고 경외하는 것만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과 다른 이들, 그리고 이 세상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것을 배우는 과정이다. 이 깨달음과 함께 그는 점점 더 깊이 있는 삶을 살았고 그 이야기는 후손들에게 전해져 갔습니다. 이렇게 스피노자의 범실론은 작은 시골 마을에서 시작된 하나의 변화로 그 마을을 넘어선 많은 이들에게 지혜로 전해졌던 것입니다. 범실론은 신에 대한 더 넓고 깊은 이해를 제공했으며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자신의 위치를 찾아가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